새로 올라온 기사 중 이슈가 될 만한 경제 뉴스를 선별하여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보증금 삼백억 원 피해, 아파트 입주 예정자 천막농성 돌입. 최근 강원도 춘천에서 삼백억 원에 이르는 전세 보증금 피해로 인해 아파트 입주 예정자들이 시공사에 맞서 천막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이 사건은 강원도 춘천 시온 숲속의 아침 뷰 아파트에서 발생했는데요. 공매 절차가 시작되자 피해 입주 예정자들은 유치권 행사를 위해 집단 행동에 나섰습니다. 피해자들은 시공사의 자금난과 부도 위기, 그리고 부실한 임대사업 관리가 이런 대형 임대 사기, 이른바 깡통전세 사태를 키웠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와 지자체에서도 실태 조사에 나섰지만 근본 대책 마련과 신속한 피해 보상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사태는 서울 및 수도권뿐만 아니라 전국 아파트 시장 전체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어 서민들의 주거 불안과 전세 제도에 대한 신뢰 하락, 전세 보증금 반환 보험의 실효성 논란 등 복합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까맣게 잊었던 주식, 상장돼 이억으로 돌아왔다. 미수령 주식 사백삼십삼억 주인 찾아. 최근 한국예탁결제원의 미수령 주식 찾아주기 집중 캠페인을 통해 이천백삼십오 명에게 약 사백삼십삼억 원 규모의 상장 분할 무상증자 등으로 인한 미수령 주식이 돌아갔다는 소식입니다. 보통 소액주주들은 회사 합병, 주소 변경, 무상증자 등으로 인해 예전에 잊고 있던 주식의 존재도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 캠페인으로 한 명은 잊고 있던 주식이 상장 이후 이억 원의 자산이 되어 돌아오기까지 했습니다. 금융권에서는 향후 디지털 전환, 정보 공개 확대로 숨은 돈 찾기 서비스가 활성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잠시 잊고 있었던 주식이나 금융 자산이 없는지 한 번쯤 확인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오 퍼센트만 갚으면 나머지 빚 탕감. 청산형 채무조정 정책 확대. 정부는 채무조정의 폭을 대폭 넓히기로 결정했습니다. 앞으로 일부 서민 취약계층은 기존 빚의 오 퍼센트만 갚아도 나머지 잔여 채무가 모두 면제됩니다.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최근 증가하고 있는 개인 채무 불이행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대책으로 기존의 소액, 신속채무 조정 등 제도의 혜택을 확대해 천오백만 원 이상 채무자도 대상이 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이번 대책에 대해 성실 상환자들과의 역차별 논란, 도덕적 해이 우려, 그리고 금융시장 건전성에 대한 우려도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과감한 채무 조정 없이는 시장 회복과 소비 활성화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채무 상담이나 구제를 필요로 하는 분들은 금융위원회와 신용회복위원회 등에서 제공하는 공식 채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아침 꼭 먹어야 혈당 뱃살 잡는 식습관 화제. 최근 건강, 다이어트, 혈당 관리와 관련해 삼시세끼 규칙적인 식사가 비만 대사질환 예방에 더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국내 전문가들을 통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한비만학회와 관련 기관들은 아침을 거르게 될 경우 혈당 조절에 불리하며 과식이나 간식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반대로 일정한 시간에 세끼를 챙기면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대사 안정화 및 식욕 조절에 유리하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최근 직장인 학생 사이에서 유행인 간헐적 단식 혹은 아침 대신 빵커피로 대체하는 식습관 대신 균형 잡힌 아침 식사가 체중 관리와 에너지 유지에 중요하다는 설명입니다. 건강한 경제활동을 위한 힘은 결국 생활 습관과도 직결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한국 떠난 해외 진출 기업 이천사백 곳, 돌아온 곳은 다섯 곳뿐. 올해 상반기 해외에 투자로 빠져나간 국내 기업이 이천사백 곳이 넘는 반면 이중 국내로 복귀한 유턴 기업은 겨우 다섯 곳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사월 미국의 대중관세 부과 이후 투자 이탈이 급격히 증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생산비 절감, 해외법인 세제 혜택, 노동시장 유연화 등 현실적 이유뿐 아니라 국내 시장 규제와 인건비 부담 등 복합 요인이 동시에 작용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정부는 리쇼어링, 유턴 기업 지원 확대 방안을 내놓고 있습니다만 업계에서는 획기적인 규제 개혁, 세제, 인센티브, 인력 지원 등 보다 공격적인 정책 변화 없이는 실질적 효과를 보기 어렵다는 비판입니다. 이 문제는 국내 일자리 창출, 제조업 경쟁력, 그리고 국가 경제 안정성과도 직결되는 중대한 이슈이니만큼 향후 정부와 국회의 실효적 대책 마련이 매우 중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이슈가 될 만한 경제 뉴스를 중심으로 주요 기사들을 요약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